안녕하세요, 아저씨TV입니다. 오늘은 변기 물이 아주 작게 바닥에서 작게 차 있을 때 변기 물을 올리는 방법입니다. 이 물을 이만큼 올리는 방법 보시면 모든 변기는 다 이 원리가 돼 있고요. 지금 그러니까 보조호수 내려오는 이 보조호수가 이 원통에 밖으로 나가고 있잖아요. 이거를 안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 원통에서 안으로 채우는 거죠. 이 안에 채운다는 거는 여기 물을 채운다는 거하고 똑같거든요.
지금 한 5cm밖에 안 되거든요. 지금 이 상태에서 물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죠. 계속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? 아주 이 물통에 물통에 물이 다 찰 동안 계속해서 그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이 물의 높이가 계속 올라갑니다. 네, 끝났습니다.
물 높이가 어디까지 올라왔냐면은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자, 약 11cm 정도 올라왔죠. 이 정도. 아까보다 훨씬 훨씬 많이 올라왔죠. 변기의 물통을 각 가정에서도 변기의 물통을 한번 열어보시고요. 이게 바깥쪽으로 꼽혀 있다. 그러면은 수위가 낮은 거니까, 물 수위가 낮은 거니까 안쪽으로 꼽아 주시고요. 자, 오늘은 변기 내부에 물 수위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상 아저씨TV였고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